아버지, 정말 유명한 찬양을 우리 주님께 드렸습니다. 마귀가 온갖 궤휼을 써서 우리를 큰 죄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저희가 진리로 허리를 동여 매고 우리 주님께 기도하오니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신 그 말씀이 어떤 뜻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옵소서. 그리고 반드시 이겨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순간 역사하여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듣고 바로 아멘으로 마음속으로 더 깊이 받아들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말씀들과 찬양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마시라고 기억하십시오. 오늘 능력 있는 믿음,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능력 있는 믿음에 관하여 제가 여행 가 있는 동안에 주님을 많이 사모하려고 애를 썼는데 순간순간 주님을 잊어버리는 바람에 마음이 어두웠다 밝았다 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을 주님께서 어떤 게 믿음이다 하고 정의해 주신 게 있어요. 근데 굉장히 쉽게 오늘 다가올 거라 믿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그분께 가는 자는 반드시 그분께서 계시는 것과 또 그분께서 부지런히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하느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믿음이 있어요. 그건 나로부터 나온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신 믿음입니다. 이게 어떤 믿음이냐면 정신 차리고 들으셔야 돼요. 저를 보세요. 어떤 믿음이냐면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어려운 일이 터졌을 때 하나님께 가요. 그게 그분께 가는 자는 반드시 그분께서 계시는 것과, 어려운 일이 터지면 그분이 계시다는 것을 너무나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분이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분께 가요. 그걸 믿는 거예요. 그분께 가면 된다. 그걸 믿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잖아요. 이 사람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아니냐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어려움을 겪어보면 그 사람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 주님을 떠나는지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지를 알 수 있어요. 이 성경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거지 제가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어려운 일이 터지면 주님께 갑니다. 그리고 어려움의 반대, 기쁜 일이 터져도 주님께 갑니다. 아주 지리하고 기도응답이 늦어질 때도 주님께 갑니다. 모든 순간에 주님께 나아갑니다. 여기서 아멘이 되셨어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믿음이 강한 사람은 그분께서 부지런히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끝까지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면 응답 주시는 분이라고 믿고 매달려요. 그리고 기필코 그 응답을 받아버려요. 이게 믿음의 정의예요. 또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에요. 어떤 일이 터져도 주님께 나갑니다. 도움을 요청하든 감사를 드리든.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기도 요청할 것들이 있으면 우리 주님께 끝까지 부지런히 나아가서 기어이 아버지로부터 그 답을, 응답을 받아내는 사람입니다. 이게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가진 특징이고 이것을 주님께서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다. 그래서 우린 지난번에도 얘기했습니다. 믿는다고 해놓고 너는 말만 하느냐? 나는 내 행함을 통해서 보여주겠다. 이게 행함이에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즐거울 때나 어쩔 때나 주님께 나아가요. 행함이죠. 그리고 계속 주님께 나아가요. 기도하고 계속 웅얼거려요. 주님께. 그리고 사태가 반전이 돼요. 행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행위예요. 믿음의 이러한 위대한 행위를 주님께서 주시는 걸 히브리서 11장 6절을 통해서 그동안 잘 몰랐다면 아, 믿음이 이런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정의를 내주셨구나. 오늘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믿음 안에 없었다면 구원받으셨기 때문에 다시 이 믿음을 장착하시도록, 아니 여러분들에게 이미 믿음을 주셨는데 이 믿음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겁을 주고 의심을 주고 세상의 여러 가지 안개같이 우리의 마음을 덮어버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다 걷어내자고요. 그걸 다 걷어내면 한 분이 남아요. 예수님. 아무 희망도 없을 때 예수님 한 분만 남아요. 그러면 사람을 찾으려고 해서 사람을 연락도 안 돼요. 사람의 도움을 구할 수도 없어요. 그럴 때 예수님을 붙들고 그분께 나아가는 겁니다. 계속 붙들면 이 1번, 2번의 믿음의 특징이 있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서 기도 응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쉬워졌어요? 믿음이 어떤 건지 쉬워졌어요? 저는 이거 오늘 알았어요. 이 믿음의 정의가 이런 것인지. 주님을 인정해드리는 거구나. 주님을 그냥 모든 순간에 나의 주권자로 인정하는 거구나. 모든 일을 할 때 주님을 의식하는 거구나. 맞습니까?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떨림이 있다면 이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니 다시 한번 기도하는 그런 태도, 의식하는 태도, 주님을 두려워하는 태도, 이런 것이 참 믿음을 가지고 발휘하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얘기죠. 능력 있는 믿음입니다. 그러면 잠언 3장 6절에서 이런 사람의 특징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의 모든 길을 그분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너의 행로들을 인도하시리라. 우리의 행로들을 인도하신다라는 뜻은 곧 우리에게 능력 있는 믿음이 발휘가 되고 있다는 뜻이죠. 맞죠? 그럼 어떻게 했을 때? 너의 모든 길들 가운데서 그분을 인정했을 때. 모든 길들 가운데서 그분을 인정했을 때. 주님을 모든 길들 가운데 인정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필요해서 선택적으로 주님을 인정하고 있습니까? 계속 뭐가 오네요. 모든 길들 가운데 그분을 인정하시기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분께서 우리의 행로들을 인도하세요. 능력 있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그러면 소유한 사람답게 그 주신 믿음이 증폭되도록 이대로 행동하시면 돼요. 다 걷어내고, 다 걷어내고, 내 생각, 주변 환경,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그런 얘기들 다 걷어내고 주님만 붙드시라고요. 베드로전서 2장 19절 시작. 사람이 억울하게 수난당하고도 하나님을 의식함으로 슬픔을 견딘다면 이것은 감사한 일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의식함으로라고 안 나오고 양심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이라고 영어에는 나와 있어요. Towards conscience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사람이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고통을 당하고도 하나님을 의식해요. 아, 이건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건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들을 주시는 거야. 나한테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주시는 거야. 나를 야단치실 수도 있고 나를 정결케 하시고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주시는 거야 하면서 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슬픔, 깊은 슬픔이 grief거든요. 이 깊은 슬픔을 견딘다면 이것은 감사한 일로 바뀝니다. 지금 우리 가운데는 억울하게 수난당하고 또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영적 전쟁을 하다가 힘들어져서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도 있고 아마 돌아가면서 그런 일들이 있었을 테고, 근데 이런 것들을 견딘다면 이것은 감사한 일로 승화가 됩니다. 왜 감사한 일이라고 쓰셨을까요? 주님은 과거, 현재, 미래가 없으신 분이에요. 받으실 만한 일, 감사한 일로 탈바꿈할 거기 때문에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좋습니다. 그럼 이제 믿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잠언 10장 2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악한 자에게는 그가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려니와 의로운 자에게는 원하는 바가 주어지리로다. 이건 딱 대립각이에요. 사악한 자는 그가 두려워하는 것이 임해요. 혹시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상하게 이상한 예감이 틀린 적이 없어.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근데 꼭 그렇게 그런 일이 터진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으셨어요? 저는 많았는데. 그런 일이 터져요. 그런 마음을 가지면. 그 왜 그러냐면 내가 주님 없이 몰래 내 생각대로 결정하고 계획해서 일을 진행한 게 있었어요. 아무도 모르겠지 하고. 근데 그러한 일은 두려움이 임해요. 뭔가 불안해요. 반드시 그거에 대한 두려운 결과가 나오게 돼 있어요. 주님 없이 했기 때문에. 이 세상 마귀로부터 나온 것에 속았기 때문에 뿌린 대로 거두는 겁니다. 반드시 거두게 돼 있어요. 그래서 두려운 것이 임하는 겁니다. 그러나 의로운 자에게는 원하는 바가 이루어진대요. 여러분, 이걸 원하십니까? 의로운 자에게는 원하는 바가 주어진대요. 의로운 자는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걸 믿고 그분께 날마다 나아가는 자입니다. 그분을 날마다 인정하는 자입니다. 그분을 항상 의식하는 자입니다. 주님께서 주셨어. 주님께서 고통 주셨어. 주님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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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서 날마다 주님께서로 시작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걱정거리가 거의 없어요. 아예 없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주님으로부터 나온 것만 해요. 아닌 건 받아들이질 않아요. 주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세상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오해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양심에 걸릴 것이 없어요. 그래서 그 의로운 자에게는 원하는 바가 주어져요. 하지만 양심에 걸리는 게 뭔가가 있어요. 그러면 주님께서 주시려고 해도 그것이 주어지지가 않아요. delay가 돼요. 굉장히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왜 기도 응답이 잘 안 되느냐? 그러면 우리 안을 잘 청소를 해야 돼요. 혹시 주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게 내가 행동한 것이 회개되지 않은 것이 있는지, 자백하지 않은 것이 있는지, 그것만 딱 주님 앞에서 해결되면 원하는 바가 주어진다니까요. 여러분, 의로운 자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의롭게 된 자예요. 영원히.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뭡니까? 마귀에 속았었던 그러한 죄의 습관들에서 주님 앞에 내려놓는 거죠. 버려버리는 거죠. 그리고 주님만 붙들기로 결정하는 순간 원하는 바가 주어지는 겁니다. 맞죠, 여러분? 그리고 횟수를 늘리세요. 주님을 인정하는 횟수를 점점 늘리세요. 주님을 의식하는 내 양심을 주님 앞에 갖다 놓고 주님을 의식하는 그러한 행동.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야고보서 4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어떤 게 죄인지 알려드릴게요. 어떤 게 사악한 자가 죄를 짓잖아요. 어떤 게 사악한 죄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 까닭에 너희가 마땅히 말하기를 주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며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에요. 맞죠? 주님께서 원하시면, 주체는 누구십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면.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돼요. 내 거 안 들어주면 어떡하지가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면 이 일을 하신다, 해주신다. 꼭 필요하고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시는 선하신 주님을 인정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산다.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하여야 하나. 이게 의로운 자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이제 너희가 스스로 자랑하는 것을 기뻐한대요. 그러한 기쁨은 다 악한 것이니라. 주님 빼고 스스로 기뻐하는 거. 이야, 진짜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이렇게 요렇게만 하면은 잘 될 수밖에 없겠지. 아무리 선한 의도로 주님의 일을 한다 할지라도 주님 빠진 사역은 악한 시도예요. 주님 없으면 다 악한 거예요. 주님이 허락하시지 않았는데 내가 먼저 하는 것은 악한 거예요. 그러므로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곧 그에게는 그것이 죄가 되느니라. 먼저 아버지께 나아가서 필터링 받아야죠.
아버지, 제가 이거 하는 것이 맞습니까? 그럼 주님께서 성경 말씀으로 가르쳐 주세요. 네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해서 이걸 선택했다면 나는 그걸 기뻐한다. 항상 주님께 먼저 나아가서 여쭤보는 것들. 마귀가 속일지라도 성경 말씀에 기록된 것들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유로워집니다. 주님 우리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 말씀을 며칠 전부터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눠봐야지 나눠봐야지 생각한 거죠. 주님께 자주 나가지 않는 거 죄입니다. 주님을 부지런히 찾지 않는 거 죄입니다. 주님을 무시하는 거 죄입니다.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주님 무의식적으로 내 행동하는 거, 의식하지 않은 게 다 무의식적인 거잖아요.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거, 습관적으로 하는 거 다 죄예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라는 게 뭡니까? 의식하라는 얘기예요. 맑은 정신을 가지라는 게 뭡니까? 의식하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의식해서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동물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어요? 로마서 14장 22절과 23절 말씀은 우리의 양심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주님을 두려워하십니까? 주님께 나아가면 기도 응답받는 거 믿으십니까? 그런 믿음이 있느냐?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너 자신을 위해 가지고 있으라. 그거 발휘해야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기뻐하실 수 있게끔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계속 소유하고 붙들고 있어야죠. 하나님 앞에서. 이걸 놓아버리면 안 돼요. 붙잡았다 손 놨다 붙잡았다 손 놨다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 너 자신을 위해 가지고 있어야지. 끝까지 붙들어야지. 그 믿음을 끝까지 붙들어야지 응답을 받아요. 꽉 붙들고 있으라고요. 꽉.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그것을 가지고 있으라는 얘기는 꽉 붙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서 너 자신을 위해 응답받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허용하는 그것으로 인해, 자기가 허용하는 그 믿음으로 인해 네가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너 자신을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행복하도다. 이거 뭐냐면 양심을 거슬려서 좀 오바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붙들고 있다가도 어떤 유혹적인 얘기 이 정도면 되겠지 하면서 깜빡 속아서 어떤 일을 행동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허용 범위를 넘어가요. 그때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데 그걸 무시하잖아요. 그러면 내 안에 죄책감이 들어요. 정죄감이 들어요.
그럼 불행해져요. 그럼 길을 잃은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성령님께서 안에서 차단하는 소리를 들어요. 하지 말아야지. 아, 주님 죄송합니다. 제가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에 정죄가 안 돼요. 판단이 안 돼요. 그래서 행복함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령님 안에서 의와 화평과 기쁨이에요. 이 상태가 유지되는 사람은 정하신 때에 거두게 됩니다. 정하신 때에 주님께서 훈련기간 마치고 기도한 것에 몇 배를 주세요. 로마서 14장 23절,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를 받나니 이는 그가 믿음을 따라 먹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먹는 것에 대해서만 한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조금 오버하는 것, 내 자신의 범위, 주님께서 주신 양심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서 어떤 행동들을 하잖아요. 그럼 슬며시 이 평화가 깨지거든요. 의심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정죄를 받게 됩니다. 그가 믿음을 따라 먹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믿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기도 응답도 받죠. 그래야 마음의 화평함을 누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이 유명한 겁니다. 무엇이든지 믿음에서 나지 아니한 것은 죄니라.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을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은 죄니라. 믿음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하나님께 부지런히 가는 자, 다 하나님께 가는 것이 딱 주체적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믿음에서 나지 아니하는 것, 말씀에서 나지 아니한 것은 다 죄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 믿음에 대해서 좀 신랄하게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다 아시는 얘기이기 때문에, 자, 이제 정리 또 들어가면서 여러분 생각에 지혜의 영께서 여러분들을 정돈시켜 주시고 또 마음판에 깊이 이 믿음에 대해서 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 뒤로 물러가면 내 혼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콜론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 날마다 주님을 문안하고 날마다 주무실 때, 나 잘 때도 주님께 문안하고 매 순간 희노애락과 상관없이 주님을 계속 찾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날마다 매 순간 우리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거고 만족하는 거고, 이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게 앞에 나왔잖아요. 그분께 가는 자는 반드시 그분께서 계시는 것과 계속 쭉쭉 나가는 거예요. 그분께서 부지런히 자신을 찾는 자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임을 믿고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버리지 않고 계속 주님께 매달리는 사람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어떤 사람이 그 믿음을 놓아버렸어요. 주님에 대한 신뢰를 놔버렸어요. 그게 뒤로 물러간 사람이에요. 그러한 혼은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않는데요. 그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시지 않는데요. 하나님의 혼이 그를 기뻐하시지 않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계속 끝까지 붙들고 있으라는 거예요. 기도 응답되지 않는 이유가 뭐냐? 네 안에 감추어둔 깊이 차마 입 밖에도 꺼내지 못할 것들이 있었다면 조용히 골방으로 나와서 나에게 자백해라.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자백해라. 내가 다 알고 있다. 주님 외에 다른 거 사랑하는 거 있으면 우상이지 않습니까? 주님이 죄를 미워하시지 않습니까? 그럼 죄도 내려놓고 우상도 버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뒤로 물러나 미끄러워질 이유가 없습니다. Backsliding 안 해요. 계속 주님이 주시는 기쁨 안에서 주님 체험을 하게 됩니다. 잠언 10장 24절, 이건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중요해서. 사악한 자에게는 그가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려니와 의로운 자에게는 원하는 바가 주어지리로다. 의로운 자면 의로운 자답게 주님 한 분만 붙드세요. 놓치지 마세요. 주님을 놓치는 그 순간이 내 안에 뭐가 들어있는 순간이에요. 뭐가 엄습해서 들어와 있어요. 주님을 끝까지 붙드십시오. 잠언 10장 31절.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놓으나 비뚤어진 혀는 끊어지리로다. 의로운 자의 입술은 그분께서 받으실 만한 것을 알거니와 사악한 자의 입은 비뚤어진 것을 말하느니라. 이 말씀은 아주 쉽고 명료한 겁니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놓아요. 지혜는 뭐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의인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주님께, 주님, 제가 오늘 뭘 하기 원하십니까? 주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이게 지혜를 내놓는 사람이에요. 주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 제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 제 원함이 이겁니다. 의인은 지혜를 내놓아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한다는 얘기예요. 주님을 인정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지혜를 내놓는 거예요. 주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행동하는 거예요. 이게 지혜를 내놓는 거예요. 근데 비뚤어진 혀는 끊어지게 돼 있어요. 반드시 끊어집니다. 어디서건 끊어집니다. 생명에서 끊어집니다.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그가 두려워하는 것이 반드시 그에게 임합니다. 의로운 자의 입술은 그분께서 받으실 만한 것을 알거니와. 여러분들은 이제 알아들었어요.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어떤 건지. 주님을 높여드리며 주님을 인정해드리고 주님을 의식해서 행동거지 하나하나 주의하는 것, 행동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 주님 앞에 합당한 것이 있는지 없는지 항상 주님 앞에서 정결케 되기 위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알잖아요. 받으실 만한 겁니다. 기뻐하시는 것이 받으실 만한 것을 우리 오늘 알았어요. 그렇게 합시다. 근데 사악한 자의 입은 비뚤어진 것을 말하죠. 항상 지 얘기만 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 공허한 외침입니다. 잠언 29장 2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린다. 그러나 누구든지 주를 신뢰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사람으로부터 나온 두려움이라고 써 있어요. 사람으로부터 나온 두려움, 나로부터 나왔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으로부터 나온 두려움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왜 우리에게 어떻게 두려움을 줍니까? 말로, 인터넷을 통해서도 줄 수 있는 거고 생기지도 않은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대신에 무슨 절대 진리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으니 하나님으로부터 마무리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시간에 우리의 호흡을 끊으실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신 때에 데려가시는 거잖아요. 사람이 우리를 조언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의 조언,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면 반드시 올무에 빠져요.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요. 마음이 멀어진다는 뜻이에요. 지옥 간다는 뜻이 아니에요. 올무에 걸립니다. 그러나 정신을 차려서 누구든지 주를 신뢰하면, 주를 내 인생 동안 매 순간 주님을 인정하고 의식하고 그분을 높여드리면서 살면 안전한 삶을 구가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말씀들을 여러분들께 대신 전달을 했지만 이 말씀이 진리예요. 그동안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보다 내 생각이 얼마나 잘났는지 앞서서 걱정하고, 주님께서 언제 걱정하래요? 너는 내 건데. 너는 내 것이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주님 것이면 주님께서 책임진다는 거잖아요. 걱정하지 맙시다. 지난번에 설교한 거 기억하십시오. 똑같은 맥락입니다. 인생이 갑자기 가볍고 쉬워질 때 언제입니까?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책임지세요. 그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믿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주님 이러한 자들을 오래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시편 23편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주님께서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너를 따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며 주의 집에 영원토록 거하게 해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주님을 의심하고 주님 온갖 더럽고 주님 앞에서 사악한 생각들로 주님 어둠 가운데서 주님 사는 순간순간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죄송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고 항상 빛 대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시기 위해 저희들에게 매를 아끼지 않으시고 또 성장하게 해주심으로 해서 저희가 이러한 고통과 슬픔의 시간들을 통과하는 순간은 어렵지만 분명히 주님께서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시기 위해 우리들에게 이 어려움들, 이 고통의 기간들을 주님께서 정해놓으셨으면 감사를 드립니다. 그 사람들과 같은 마음을 우리가 헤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 저희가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바라며 최후 승리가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믿고 감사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